오늘 동네에서 한 10걸음 정도 올라갔어요, 산에. 그래서 순식간에 가지버섯을 두 보따리를 땄습니다. 지금 요리하려고 한 보따리를 닦고 있는데, 제가 이게 카메라를 댄 이유가 나뭇잎 냄새, 나뭇잎 썩은 냄새가 지금 올라와요. 그래서 이게 호불호가 있잖아요. 흙냄새도 약간 올라오고, 지금 닦기 전이고 지금 닦고 있어요. 이렇게 닦고 있는데 나뭇잎을 여기 나뭇잎 많이 묻었잖아요. 이거 이제 다 닦아내서 좀 여기 지금 물이 끓고 있네. 여기 물이 끓고 있는데 여기다가 옛날에 오래전에는 제가 한 30초 끓는 물에 바로 넣다가 끓였는데 한 2, 3분 정도 데쳐가지고 이제 요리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괜찮은 것 같던데. 그러니까 호불호가 있는, 그러니까 별로 안 좋은 기억이 있는 분들은 저같이 이렇게 요리를 한번 해보세요. 일단 한 2분, 3분 데친 다음에 요리를 하는 거죠. 근데 뭐 야산에 지금 나가면은 엄청나게 많이 올라와요. 예. 자, 어우, 이게 지금 이렇게 들어보면 엄청나게 무거워요. 이게 지금 닦아놓은 것도 이런 것도 순식간에 한 30분 정도 걸렸나? 두 보따리를 채취했다니까요. 자, 조금 이따가 이제 어떻게 먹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막 끓고 있죠? 근데 나뭇잎 썩은 냄새하고 흙냄새 비슷한 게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 지금. 아우, 그래요. 별로 좋은 냄새가 아니에요. 일단 한 2분 정도 더 여기서 데칠 겁니다. 자, 얘랑 얘는 시간이 없어서 많이 채취를 못했는데 얘랑 얘는 들주발버섯이죠. 얘도 이제 살짝 데쳐서 고기 굽는 데다 같이 구워서 이제 기름에다 기름소금에다가 찍어 먹어보는데 느타리 버섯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그래요. 느타리 버섯하고 얘하고 얘 중에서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은 누가 차지할 것인지 <laughs> 어떤 버섯이 차지할 것인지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아유, 지금 카메라에 김이 서려가지고 <laughs> 색깔이 변했어. 이게 뿔긋스름한데. 자, 지금 화장 끓고 있죠? 아, 그런데 역시 별로 그렇게 좋은 향은 아니에요. <laughs> 일단 나뭇잎 썩은 냄새 같아요. 그리고 흙냄새 이런 게 막 올라옵니다. 자, 이제 얘네들을 정리해 가지고 저희 고기 굽는데 그쪽에서 영상 작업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굴 거예요. 고기는 한우입니다. 한우. 자, 저렴하게 샀는데 아주 고소해요. 이걸 얹고요, 여기다가. 그리고 느타리 버섯하고, 이건 좀 얻었습니다. 느타리 버섯하고, 자, 여기 가지버섯하고 들주발버섯. 자, 얘네들을 평가를 하는데, 일단 제가 구워가지고 익혀가지고, 여기 기름소금 있죠? 물론 이제 파지하고 또 먹을 건데, 일단 기름소금에 찍어 먹는 게 맛을 평가하는데 아주 좀 정확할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할 겁니다. 자, 일단 구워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진행 중입니다. 자, 느타리 버섯보다 맛이 있을까요? 새송이 버섯도 여기 있는데 얘는 뭐 꼴찌 할 거가 거의 뻔하기 때문에 <laughs> 안 올리겠습니다. 새송이 버섯은. 자, 지금 진행 중인데 조금 있으면 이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 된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는데, 제일 먼저 이 느타리 버섯 있잖아요. 느타리 버섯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타리 버섯이에요. 자, 이게 기름 소금이에요. 뭐 독특한 맛은 없어요. 그냥 무덤덤합니다. 그냥 버섯이구나. 특별한 적은 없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얘를 먹어볼게요. 예. 얘가 뭐냐면 가지버섯이죠. 민자주 방망이버섯 먹습니다. 이거 데친 거예요. 자, 살짝 쌉싸래하고 감칠맛이 돌아요. 일단 느타리 버섯보다는 낫습니다. 이렇게 먹으니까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일단 땡깁니다. 감칠맛이 있어요. 살짝 쌉싸래한데 아까 그 나뭇잎 썩은 냄새하고 흙냄새 뭐 얘기했었잖아요. 그런 게 없습니다. 아, 지금 그런 걸 전혀 못 느끼겠어요. 그럼 다시 한번 느타리 버섯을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아, 얘는 그냥 무덤덤해요. 뭐 식감은 쫄깃쫄깃하니 좋은데 그렇게 매력 있는 그런 맛은 아니에요. 이번에는 이걸 먹어볼게요. 자, 들주발버섯입니다. 얘는 고소한 맛이 올라와요. 살짝 단맛이 있고요. 식감도 쫄깃쫄깃하고 좋아요. 자, 그래서 어젠가 그제 평가했을 때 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일단 얘는 가지버섯, 얘는 일단 감칠맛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옛날에 오래전에 먹었던 안 좋았던 기억은 거의 없습니다. 살짝 쌉싸래하면서 감칠맛이 돌아요. 그리고 얘는 고소하면서 달아요. 살짝 달아요. 그리고 식감도 둘 다 비슷하고 얘랑 식감이 비슷하고요. 식감이 비슷하고, 얘는 좀 살짝 쌉싸래해요. 아주 쓴맛이 아니라 살짝 쌉싸래하니 매력적이에요. 근데 얘는 이게 느타리 버섯 요거 얘는 별로 그렇게 다시 한번 이상하다. 이렇게 얘가 꼴찌, <laughs> 난 꼴찌 할 거라고 생각을 전혀 안 했거든요. 이 느타리 버섯.
역시 꼴찌예요. 자, 얘는 자꾸 땡겨요. 가지버섯, 요거 민자주 방망이버섯. 얘는 이상하게 계속 땡기네요. 아, 좋아요. 괜찮아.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거. 얘는 몇 번 씹으면 고소한 맛이 아우 진하게 올라와요. 그리고 살짝 달고 쌉싸름한 맛도 거의 없고. 그런데 이제 감칠맛하고 쌉싸름한 맛이 이것도 매력적이잖아요. 그래서 얘랑 전번에도 평가했을 때도 그랬는데 얘랑 비슷해요. 가지버섯하고 들주발버섯하고 가지버섯은 제가 오랫동안 요리를 했기 때문에 거의 정확할 거예요. 비슷해요. 그 다음에 이 느타리 버섯은 그러니까 얘네 둘이 공동 금메달, 공동 금메달, 얘는 뭐 이 셋 중에서 얘는 동메달입니다. 요거 느타리 버섯. 자, 이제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버섯을 동네에서 한 10걸음 정도 올라가서 이 가지버섯을 무차별적으로 <laughs> 채취한 모습 영상 한번 보시죠. 네, 오늘은 10월 21일입니다. 자, 이곳이 지금 저쪽에 집들이 보이시나요? 저쪽에, 자, 저 밑에 거기서 한 30m 정도 올라왔습니다. 30m 정도 올라왔는데, 제가 그 전에 좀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 다시 요리를 해 먹었더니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때하고 좀 틀렸어요. 그 버섯이 무슨 버섯이냐면 요 마을에서 30m 정도 올라와서 자, 발견한 버섯이죠. 자, 얘네들은 아쉽게도 노균화가 돼서 자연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자, 보세요. 무슨 버섯입니까? 자, 민자주 방망이 버섯, 가지버섯이죠. 가지버섯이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크죠? 와, 이거 보세요. 여기는 막, 우와, 자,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저쪽에도 있고요. 여기도, 이거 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싹 숨어 있어요. 여기도, 야, 대단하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가 마을이에요. 30m 올라왔습니다. 자, 이런 곳에서도, 자, 그래도, 잡버섯 중에서는 그래도 좀 꼽을 만한 그런 버섯으로 일단 평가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를 채취해 갖고, 여기 채취해 갖고 가서 또 다르게 먹어 볼 건데요. 일단 들 주발버섯 있는 쪽으로 가서 조금 더, 이 가지버섯, 민자주 방망이버섯의 맛이 어떤가, 또 어떻게 요리하는 게 더 맛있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자, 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기 집이 보이시죠? 뭐 30m예요. 그런데 자, 채취를 또 웬만큼 했거든요. 그런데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큰 가지버섯. 아우, 저기도 있고요. 저쪽에도 많이 있어요. 실컷 먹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도, 저기도 있죠. 저쪽에도 지금 여기 나뭇잎 벗기면은 아주 실하게 올라올 거예요. 한번 벗겨볼까요? 나뭇잎? 여기 나뭇잎, 여기 뭐 무더기 쌍으로 막 쭉 올라왔어요. 여기. 우와, 대단합니다. 여기도, 이쪽도 대단하고. 와, 이쪽에 찾아보면 또 엄청나게 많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게 웬일입니까? 저보다 낮은 산에서 이 가지버섯, 민자주 방망이 버섯을 찾은 사람이 있을까 싶어서 다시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여기는 요 밑에서 한 15m에서 20m 산책하는데 여기. 자, 그런데 지금 내려가는 중에 이 보라색 가지버섯들이 여기도 이렇게 많이 발생을 하고 있네요. 자, 이 버섯을요, 여러분들, 지금 가장 많이 올라오는 시점이에요. 이거 보세요. 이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우와, <gasps> 여기도 와, 막 무더기 떼로 발생하고 있어요. <gasps> 이야, 이거 뭐 감탄사가 터질 수밖에 없어요. 와, 제가 20년 전에 엄청나게 많이 찾았는데 이런 식으로 있었어요. 엄청났죠? <gasps> 여기도 저기도 있고요. 그런데 여기가 저 동네에서 15m에서 한 20m 이렇게 낮은 산에도요. 자, 이렇게 먹을 만한 이 버섯들 아주 싱싱하고 큼직하잖아요. 이야, 대단합니다. 자, 또 카메라를 일단 끄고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10m도 채 안 되는, 뭐 10m 될까요? 한 10m 정도 되겠네요. 자, 10m <laughs> 10m 정도 올라왔는데도요, 여기도 또 가지버섯이 이렇게 있지요. 자, 살짝 움직이면은 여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이거. 아이고, 여기도 있어요. <laughs> 자, 여기가 겨우 10m, 동네에서 10m입니다. 여기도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와, 큰데요, 이거? 자, 어디 볼까요? 우와, 이렇습니다. 이야. 자, 어디 또 있지? 아무튼 제가 영상에 담고 다시 채취하면서 2배 정도를 더 찾아냅니다. 얘네들 나뭇잎 속에 숨어 있어 가지고. 야, 아무튼 여기는 지금 10m 정도밖에 안 올라왔어요. 자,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10m 뭐 내외입니다. 집 보이시죠? 바로 몇 발자국 올라와서 여기 가지버섯들 보세요. 이거 보세요. 우와, 이거 보세요. 이거 한번 볼까요? 자, 포자 보세요. 와, 엄청나게 발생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그죠? 근데 제가 영상을 찍고 실제로 채취하는 거는 한 2배에서 한 3배. 왜냐면 카메라를 <laughs> 갖다 들이댈 때는 안 보였는데 이렇게 채취하면서 보니까 여기저기 막 숨어있는 애들이 엄청나요. 여기도 보세요. 아, 여기도 있고요. 여기 겨우 10m 정도 올라왔어요. 동네에서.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도. 자, 또 여기도. 이야, 여기도. 와, 예쁘다. 자, 여기 앞으로도 계속 발생을 할 것 같아요. 자, 한번 뽑아 볼까요? 자, 보세요. 와, 대단하죠? 엄청나게 크네요. 좋네. 아, 이쪽에 또 찾아보면 엄청날 것 같아요. 제가 한 20년 전에 이쪽에서 10kg, 20kg짜리 그 뭐야, 쌀자루 크다. 아, 세 자루를 채취했던 그런 자리예요, 여기가. 아, 저 이쪽으로 올라가면서 지금도 있네요. 지금도 엄청나네요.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가지버섯을 한 10kg 정도 채취를 해가지고, 자, 이쪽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들 주발버섯이 무더기로 발생한, 자, 군락지예요. 지금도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죠. 자, 제가 요전날 이 버섯하고 가지버섯, 민자주 방망이 버섯하고 다시 한번 새롭게 요리를 해서 재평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다 그랬잖아요. 이쪽에 보면 엄청나요. 자, 그래서 제가 얘네들을 평가를 해봤는데요. 일단 여기 가지버섯 있잖아요. 가지버섯을 오래전에는 제가 그냥 끓는 물에 넣다가 빼가지고 요리를 했는데, 이번에는 한 2분? 그건 한 2분 정도 데쳤어요. 그리고 꺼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제 추석 때 한우 중에서 스지라고 있어요. 한우 중에서 이제 제일 싼 부위죠. 그거를 좀 살짝 삶아 가지고, 자, 우리가 삼겹살 구워 먹듯이, 자, 팬에다가, 후라이팬이 아니라 고기 구워 먹는 팬 있잖아요. 그 위에다가 고기하고, 그 다음에 얘 데친 거하고 얘 데친 거, 그리고 평가 대상을 마트에서 저기 좀 싼 버섯 있죠. 새송이 버섯. 그렇게 해서 6명이, 아, 7명이구나. 먹어봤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제 금은동이 어떻게 나오는가? 금메달이 얘가 금메달일까? 얘가 금메달일까? 새송이 버섯이 금메달일까? 자, 유심히 봤습니다. 일단 제가 맛을 봤을 때는 얘가 옛날에 맛을 봤던 그 맛보다는 훨씬 좋았어요. 왜냐면은 감칠맛이 있더라고요. 감칠맛. 그러니까 당기는 맛이죠. 이 가지버섯이. 얘는 고소한 맛이 있고 살짝 달아요. 그리고 아삭거리는 맛이 있고요. 식감은 거의 비슷해요. 쫄깃쫄깃한 그 식감은 거의 비슷하고, 얘는 좀 아삭거리면서 쫄깃쫄깃하고 조금 고소하면서 달아요. 좀 젊은 사람들은 얘를 제일 이쪽으로 손이 제일 많이 갔고요. 그 다음에 새송이 버섯하고 이쪽은 거의 비슷했고요. 나이 드신 분들은 요거 나이가 좀 지긋한 사람은 가지버섯 쪽으로 먼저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먹어보니까 얘가 더 감칠맛이 나서 이쪽으로 많이 갔습니다. 손이. 그래서 거의 동시에 얘랑 얘랑 없어졌고요. 그 다음에 새송이 버섯이었죠. 그러니까 새송이 버섯이 제일 늦게까지 남더라고요. 그래서 마트에서 파는 새송이 버섯보다는 위에 있구나. 이 두 버섯 다. 얘도 좀 그렇게 데쳐 가지고 샐러드를 하면은, 미국에서 샐러드로 즐긴다고 그러잖아요. 식감이 아삭아삭 쫄깃쫄깃, 그 다음에 고소함, 고소함도 있고 조금 조금 달기도 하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버섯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엄청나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속이 너무너무 편해요. 이걸 먹고 나니까, 야, 이렇게 속이 편한가. 야, 진짜 몸에 너무너무 좋은 그런 버섯이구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은 요전날 제가 얘네들을 채취하면서 재평가를 한번 해보겠다 라고 한, 자, 그 영상이 있을 거예요. 자, 그 말을 이어서 이제 재평가 결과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앞으로는 이 두 버섯 다 괜찮은 버섯, 아니 맛있는 버섯으로 일단 소개를 할까 합니다. 얘도 옛날에는 나뭇잎 썩은 냄새하고 흙냄새가 나가지고 어우 진짜 많이 채취해 가지고 거의 다 버렸는데, 아우 이번에는 아주 진짜 훌륭한 맛있는 그런 버섯으로 재평가를 했고요. 얘도 괜찮고요. 아주 좋아요. 얘는 젊은 애들이 좋아하는 그런 버섯. 자, 오늘 영상 여기서 적겠습니다. 이상입니다.